여긴 저 종로구 숭인동입니다. 지금 막 도시가스 비상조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쌍용 아파트 입구에서 도시가스 비상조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처음 보네요. 이런 훈련은 처음 봤습니다. 이런 훈련도 실제와 같이 길을 통제하고 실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이 벌어진 거에 대해서 장비가 지금 도착하고 도시가스 배선을 연결하고 하고 있습니다. 현지 사람들이 모이고 있죠. 지나가는 학생들도 지금 무슨 일인지도 모르는 상황이죠. 여러 장비도 좀 속속 도착하고 있습니다만 주위에 있는 주민들한테도 훈련이란 걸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전혀 훈련 상황을 알 수가 없죠. 좀 더 실질적인 다양한 훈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차량도 통제하고 주변의 주민들한테도 알려서 즉시 대피할 수 있는 그런 가스 훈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숭인 일동 쌍용 아파트 앞에서 지금 가스 비상조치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KTCTV 이호연입니다.